안녕하십니까. 부동산 개발 정보 내 것 만들기 땅꾼학 개론 34번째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개발 정보 여러분들 잘 아시죠? 이걸 내 거를 어떻게 만드는가 그 방법을 한번 여러분한테 가르쳐 드려 보겠습니다. 우선은 제일 먼저 예전에는요, 어디 이렇게 고속도로 도면이나 뭐 있으면 사모님 이리 오세요, 사장님 이리 오세요, 그렇게 몰래 이렇게 가르쳐 줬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인터넷에 의한 정보의 바다입니다. 정보의 홍수예요. 엄청나게 하루에도 수천 건, 수만 건이 정보가 나오죠. 부동산 전문가라는 건 뭘까요? 이 정보, 수많은 정보 중에서 진짜 정보를 골라낼 수 있는 사람, 이 사람이 정보입니다. 전문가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이제 우선은 무턱대고 들이대는 방법 이제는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선무당이 사람 잡는 데는 얘기 잘 아시죠? 근데 선무당도 굿은 할 줄 압니다. 작두도 탈 줄도 압니다. 토지 모르면 당하는 것이고 너무 알면 요리재다가 요리조리 재다가 기회 놓쳐버리죠. 부디 뭐냐면은 꾼만큼, 어떻게 말하면 선무당만큼의 흉내를 낼 줄 알면은 투자에 성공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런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한번 좀 우리 한번 저 다음 페이지를 봐볼까요? 자, 이거는 자, 여기 날짜 보면은 2020년 2월 13일 그래놨는데 사실은 녹화하는 날짜가 23일입니다. 23일 이거 열흘 전인데 아직도 이제 서울시 도시계획 포럼에 가면 요 눈에 문구가 떠 있습니다. 왜냐면 바로 제가 어저께 이걸 캡처로 따왔기 때문에. 그럼 바로 요거 한번 봐보면은 공고, 고시, 지난번이 아니고 예비용으로 설명을 드렸죠. 공고구 고시는 같은 거예요. 알리는 거예요. 널리 알리는 거예요. 다만 구속력, 일정 기간의 구속력이 있는 게 고시라고 보시면 돼요. 공고는 그냥 무턱대고 그냥 알려만 놓는 거예요. 고시도 알려놓는데 구속력이 있다라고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바로 뭐냐면은 요 위에 이거 한번 봐보세요. 열람 공고 결정 고시. 그런데 이건 뭐냐? 계획, 계획. 그 다음에 열람 공고 결정 고시 시행, 시행. 그래서 여러분들이 결국은 개인이 만드는 정보는 있을 수가 없죠. 개인이 만든다는 거는 개인이 택지 개발을 한다든가 개인이 뭐 백화점을 짓는다든가 이러한 거가 되든가 뭐 아니면 또 삼성이 들어온다든가 이런 건 개인이죠. 그러나 토지에 대한 원칙적인 계획을 갖고 있는 건 국가라고 그랬죠. 그럼 국가가 어떻게 되냐? 제일 먼저 계획을 하는 거예요.
계획을 열람을 하는 거예요. 눈으로 봐라. 그 다음에 알아서 이제 결정을 합니다. 결정을 하는데 그러면 이거를 언제 시행하냐? 시행이라는 게 실행이라고 보시면 돼요. 시행하는 걸 또 열람을 합니다. 자, 귀로 듣고 공청회하고 그 다음에 눈으로 보세요. 그 다음에 이제 눈으로 보시고 그 다음에 바로 뭐냐면은 결정해서 이제는 고시합니다. 이제서부터 시행한다라고 그러는 것이 바로 구속력이 있는 고시라고 보셔야죠. 그래서 자, 계획이라고 하는 건 이렇게 보시면 돼. 계획이라고 하는 것보다도 어떠한 정보가 있다 그러면 그게 계획 단계냐 실행 단계냐 딱 두 가지만 기억하고 계시면 되세요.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정보를 접하시게 되죠. 뭐 저 말고도 많은 사람한테 정보를 접하시면은 그게 계획이냐 아니면 시행이냐, 시행이다 그러니까 실행이냐 이렇게 보셔야 이거예요. 그래서 자, 열람 공고 계획, 계획에 대해서는 열람이 있고 결정이 있고 그 다음에 실행도 열람이 있고 결정이 있다라고 여러분이 이제 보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서 바로 뭐냐면은 계획이 있고 실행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 흐릿하게 보는데 계획이 있고 집행이라고 그랬어요. 실행이다 이거요. 시행이 실행이에요. 그런데 자, 저 때문에 이제 글자 하나가 가리는데 이거를 도시계획이나 다른 일반 행정행위에선 뭐냐면은 부동산에 관련된 행위에선 기본이라는 용어를 써요. 그 다음에 관리, 그거 지워졌죠? 여기다 써놓을게요. 관리라는 용어가 나와요. 그러니까 기본은 뭐다? 계획이다. 관리는 뭐다? 시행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100% 정확합니다. 그러니까는 자, 이 유튜브를 이제 계속적으로 들으시죠? 들으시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할 때 무조건 이렇게 생각하세요. 기본이라는 용어가 나오면 아, 그건 계획이구나. 시행이라 나오는 건 아, 그거는 관리라고 그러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다만 이 관리는 또 시행은 알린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법적 구속력이 있다라고 그랬죠. 이제 소위 말해서 구성, 법적이라는 것보다도 구속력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구속력이 있었을 때 이때에 한번 봐보면 국민한테 알려야 되죠. 알리는 게 바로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예요. 뭔 얘기냐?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에 글자로만 나오면 무조건 관리 시행이다. 이런 얘기예요. 아셨어요? 다시 한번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에 안 나왔어. 그러면 계획이야.
계획이에요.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에 글자로 나왔어. 막 나왔다. 이제 막 시행, 실행한다. 집행한다. 아시겠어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 우리가 이제 또 한번 봐보면은 기본은 뭐라고 그랬어요? 여기에서 봐보면은 이제 봐보세요. 도시계획에서 봐보면은 기본이다라고 그러는 건 뭐다? 지금 계획이다. 관리라는 건 뭐다? 시행이다. 그러면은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에 나올 때는 관리계획이 수립됐다라고 그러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보통 도시관리계획, 도시관리계획 그러죠. 또 혹시 공인중개사 시험 공부하시는 분들 용어에 난해가 있으시죠? 관리라는 용어가 <laughs> 들어가면 무조건 시행, 집행이에요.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에 나오는 게 결정 고시된 게 관리예요. 아셨어요? 기본이라는 건 여기에 있는 거예요. 계획인 거예요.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관리라는 건 이미 토지 이용 계획 확인서에 나와 있기 때문에 집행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일 때는 주거용지라고 그래요. 근데 관리를 때는 이게 주거지역으로 되는 거예요. 기본일 때는 상업용지, 공업용지라고 그래요. 그런데 이게 관리계획으로 해서 집행계획으로 들어가게 되면 상업지역, 공업지역이 되는 거예요. 요거를 보통 얘기하는 시가와 예정용지라고, 시가와 용지라고 그리고 기본계획에 있을 때, 계획에 있을 때를 시가와 예정용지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시가와 예정용지가 시가와 용지로 갈 때는 도시관리계획에 의해서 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도시관리계획에 의해서. 많이 들으셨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됐어요. 자, 그래서 그래도 이거를 갖다가 지금 서울시에 들어가고 국토부에 들어가고 각 시군에 들어가고 그래서 이게 이제 공고 고시를 보고 뭐 그랬는데 이건 못 찾아요? 귀찮으세요? 그러면은 어디에 되냐? 다음 카페 황막사, 황사 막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제목을 황막사가 이게 사실은 NGO 단체, 비영리 단체입니다. 비영리 단체인데 비영리 단체에서 왜 부동산, 아니 비영리 단체에서 돈 열심히 벌어가지고 좋은 일을 해놓고 그러면은 되는 건데, 아니 비영리 단체는 무슨 이슬만 먹는 거예요. 그랬다고 제가 컨설팅 비용을 받습니까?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아예 이름을 이번에 황막사와 땅꾼들 그랬어요. 왜 그러냐?
땅꾼학 개론이다가 보니까 이름을 바꿔놨는데 여기 들어오시면은 여러 가지 몇 군데들이 이렇게 이제 돼 있고 그러는데 여기 들어오면은 요게 유튜브 계정이에요. 아셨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NGO 황사 막는 사람들인데 요건 다음에 오셔야 돼요. 다음에 오시면은 어떤 내용이 올라가 있느냐, 여러분들이 그 유명, 이게 이제 바로 뭐냐면 계획 시행 공고 고시. 조금 아까 얘기 들으셨죠? 계획이냐 시행이냐, 그러니까는 플랜이냐 아니면 공고 고시 결정해서 토지 이용계획 확인서에 나올 거냐, 이거를 시도별로도 해놓고 그 다음에 수도권이 중요하니까 수도권의 31개의 시군은 이렇게 마서 결정 고시를 갖다 올려놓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안양, 요게 지금 어디냐, 안양 군포 의왕, 안양 군포 의왕이에요. 그래서 의왕 개발제한구역 관리기본계획 변경 공고, 그러니까 그린벨트에 대한 변경 계획. 그 다음에 의왕의 월암 공공주택지구 보상협의 2020년 2월 17일 날짜다. 그 다음에 이게 뭐냐면은 안양 그린벨트 해제 지형도 고시 2020년 2월 14일 날짜다, 이런 얘기예요. 이런 내용들을 어디냐, 황막사 카페에 오셔서 보세요. 아시겠어요? 물론 다 전국 걸 올려놓지 못하지만 제가 점검을 해서 아, 요거는 좀 봐도 괜찮겠다 그러는 것들을 올려놓는 거예요. 아셨어요? 여지껏 이런 것도 없이 정보를 습득하셨죠? 얼마나 쉬워요. 그랬다고 돈 내라 그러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오셔서 보셔라 이런 얘기. 자, 그러면 그동안에 가장 유명한 자, 국가기관 교통망 구축계획. 자, 이 유튜브 강의를 시작을 하면서 제가 제5차 국토종합계획을 설명을 드렸죠. 여기에서 철도계획이 있고 항만계획인데 우리한테 가장 중요한 건 철도계획도 있지만 도로정비 기본계획. 여기도 기본이라는 용어가 나오네요. 기본이라는 건 뭐다? 계획이다 이런 얘기. 그래서 여기에는 광역철도와 도로가 있고 시도에 있는 도로 기본계획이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 바로 뭐냐면 집행계획이 나오는 거예요. 이런 내용 모르셨죠? 모르셨을 때는 지금 이게 이런 거 접하고 싶은데 그러면은 여러분이 손수 찾으셔야 돼요. 찾기가 귀찮다, 복잡하다, 모른다. 그러면 다음에 카페에 황막사 카페로 들어오셔라 이거예요. 거기에다 이렇게 올려놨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이런 때는 어떻게 되냐. 예를 들어서 국토종합계획에 의한 도로 정비 기본계획이 나오게 되면은 거기서 이거는 예전 겁니다. 그냥 전년도 거예요. 2020년 거 가지고 금년서부터는 2040년 게 나오는데 아직은 안 나왔어요. 내년서부터 나오게 돼요. 그건 전년도에 나온 걸 한번 봐보세요. 남북 7축 이게 어디냐면 부산에서부터 시작해서 어디냐 금강산 입구까지 가는 우리가 동해안 그 도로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고속도로예요. 그러면 제일 먼저 예타, 타당, 기본, 그 다음에 실시, 공사, 완료 이렇게 된 거예요. 여기 보면 아시지만 이렇게 돼가지고 있죠. 그래서 삼척에서 영덕까지는 예타가 끝났다. 영덕에서 포항은 지금 어디냐? 타당성이 끝났다. 그 다음에 어디냐? 지금 간성에서 속초는 뭐냐? 기본 설계가 끝났다. 이걸 볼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걸 가지고 들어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뭐 도로 강의하시는 분 보면 뭐 도로는 4m에 접하고 저쩌고 저 그거 강의 못할 줄 아세요? 그런데 그런 강의 안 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갖다가 잘 보셔야 돼요. 그러면은 자, 여기에서 부동산에 대한 개발 정보는 이런 내용을 어디서 구하냐? 단돈 20만 원이면 구합니다. 바로 뭐냐면은 2020 토지정보 총람이라고 그러는데 이와 같이 무지막지한 자료예요. 근데 책 팔려고 유튜브 강의한다? 절대 아닙니다. 알으셨어요? 이 모임은 이 책을 갖고 계시면은, 죄송합니다. 연필이 떨어져가지고. 책이 이제 지금 얘기한 모임은 1년에 지금 2회 정도, 이거를 뭐냐, 책이 나오면은 하도 많이 바뀌잖아요. 이거를 개정을 해야 상반기에 한번, 하반기에 한번 개정을 해줘요. 그럼 개정할 때 또 책 산다? 전혀 아니에요. 이게 바로 뭐냐면 개정했을 때 나온 자료를 갖다 얘기해 놔드리면 여러분이 오셔서 참석을 하셔서 해설까지 해줍니다. 해설에다 대학 수준의 전문 강의를 듣게 돼요. 제가 그동안에 강의해드린 거 있죠. 세부적으로는 여러분한테 다 털어놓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제 제자들이나 이와 같이 총람 회원들한테만 해드려야죠. 이게 또 매주 뭐냐면 2회에서 3회까지 모이는데 2025년까지 모임을 갖습니다. 이 모임의 비용은 모든 개정 자료를 칼라로 제공해드리고 뭐하고 강의도 해드리고, 물론 이제 간식으로 과일도 약간씩 드리고 그러는데 돈 10,000원뿐이 안 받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시기 바랍니다.
바로 뭐냐면은 다음에 가면은 요게 1만 원 강의를 들을 수 있는데 이 자료를 이제 제가 지금 간단하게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이 자료를 보시고 바로 뭐냐면 여러분들이 오시게 되면은 많은 분들 이게 이제 동영상으로 강의할 수 없는 내용들이 많이 있죠. 그런 내용을 여러분한테 강의해 드려서 바로 뭐냐면은 돈도 얼마 안 들어가는 거예요. 간단한 비용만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십니다. 많이 오시고 많이들 사셔서 많은 분들이 부자의 대열에 여러분이 합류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